예, 안녕하십니까. 자, 32년 전통 노원구 마들역 추억열차입니다.
그러면 있잖아.
자, 오늘 모처럼
은행 돈은 안 써도 은행에 돈 맡기면은
옛 추억 생각을 하시면서 70대의 연세 드신 두 분이 오셔가지고 고향 이야기를 하면서 두부김치 드시더니 과연 옛 생각에 먹고 싶다고 그랬어.
만약에 1년 후에 조금 늘잖아. 얼마나 재밌는지 아세요? 그래서 은행에서 대우해 줍니다. 은행에다 조금 넣어놓으면 대우해줘요. 웬만한 그 수수료 안 받고.
특별히 강원도 요리인 배추전을 지금 소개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들이 제대로 저기를 하면은 은행 돈을 이렇게 저렇게 저렇게 해줘.
뭐겠어? 자연의 득음 세상을 터득하게 해서 폐허의 나라에서 뭘 드셨어?
그래가지고 돈을 많이 굴려요. 말하자면 준수 씨 같은 돈은 지금 그냥 준수 씨는 보니까 그 돈이 지금 많이 굴러다니고 있어요.
아닌 말로 풀국을 먹고 점심은 굶어가면서 시냇물 졸졸 흐르는 그 고을에서 물배를 쳐던 고향 향수 이야기 속에서
많이 굴러다니고 있다고. 준수 씨 돈이.
상상도 못하는 폐허의
그러는데
아, 그거야, 그렇죠.
나라에 비탈길에서 뭐겠어?
준수 씨한테는 기본만 나가는 거야.
예, 예, 그렇죠.
배추 농사를 많이 지었잖아요.
여기서는 지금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그렇죠.
운행지에서 거기에 배추 가마솥에
그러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굉장히 고마워.
그렇죠. 은행도 내 돈 가지고 돈 불고, 나는 은행에다 맡겨서 돈 불고,
솥뚜껑 뒤집어 놓고 추억의 산실 배추 농사에 어떻게 하면 하루 끼니
그러는데 기본만
예, 나는 기본만 줘.
때우고자 했던 요리가 뭐겠습니까?
그러는데 이 사람들은
바로 배추전 아니겠어요,
이만큼이야.
근데 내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카드도 안 쓰다가 한 3년인가 4년 됐는데 농협 카드 가지고 있는
여러분? 거기에다가 간장 소스 이거 죽이지요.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 메인이 중요한 게 아니라 라이센스 같이
농협에서
같이 먹였어.
봄, 가을로 4, 5만 원씩 줘요.
어울리는 식단의 요리 있어서는 바로 뭐냐면은 간장 소스가 조화를 맞춰준다는 것이죠.
저거라고 분담금이라고. 카드 쓰니까 그것만 쓰니까 나는 분담금을 주니까 그래도 거기 연회비가 5,000원이야.
거기에다가 텁텁한 막걸리 한 잔에 쭉 한 잔 하시면은 고향의 내음을 흠뻑 빠지는 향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5,000원에서 3,000원 있어가지고 8,000원인데 1년에 8,000원인데 그거를 감해줘 어떻게 되나. 내가 카드를 많이 쓰면 감해주더라고.
여러분 기억하시면 강원 도민 및 기타
그러니까 이제 얘네들도 입을 우는 장사는 안 해.
그렇지. 근데 이제
그치, 은행에.
충청도 및 이런 산골에서 느꼈던 고향 내음을 즐기면서 거기에 묵은지에다가 거기에 재래된장에다가 가지 조화를 어울리는 막걸리 한 잔 기에 다신다면 봄날에도 할 겸 더 나서 가족과 함께 땀을 흠뻑 흘리고 운동하신 이후에 막걸리 안주 강력하게 안주 드리는 뭐겠어요?
우리가 우리는 이제 사는 게 그렇게 뭐 화려하다고 해야 그런 대로 먹고는 살아. 뭐 이런 식이에요. 그러는데 돈을 저기를 하려면 우리는 이만큼만 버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이웃을 이렇게 다 그러면 유튜브 같은 거 이렇게 한번 하는 것이 이렇게 보면은
바로 배추전을 강력하게 추천해 드립니다. 여러분 행복한 오후 되세요.
진짜 어려워가지고서는 막 외국에 가가지고서는 그 어려운 사람들 막 이렇게 도와주고 그렇게 하는데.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